결과는 이십육 일 선고가 날 때까지 저희가 예단할 수는 없는데, 일단 만약에 유죄가 나온다면 이재명 대표가 후보로 출마를 하는 게, 대통령 혹시 모를 조기 대선 후보로 출마하는 게 괜찮은가라는 그런 여론조사가 있었는데요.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. 안 된다. 그러니까 어, 항소심 유죄가 나오면 출마조차 하면 안 된다라는 의견이 절반이 넘습니다. 반대 오십일 퍼센트, 찬성은 사십사 퍼센트, 사십사 점 팔 퍼센트입니다. 그리고 어, 더불어민주당의 지지세가 강한 어, 진보의 심장이라 불리는 광주 전라의 입장은, 호남의 민심은 더 엇갈리고 있습니다. 자, 반대, 출마해서는 안 된다라는 의견이 오십육 점 팔 퍼센트고 출마해도 괜찮다 뭐 이런 의견이 사십 퍼센트가 안 됩니다. 삼십육 점 육 퍼센트, 오차 범위를 벗어나서 거의 이십 퍼센트 포인트 정도 격차가 벌어진 그런 상황이거든요.